비정상적인 노이즈가 있습니다. 그런데 잠깐만, 이거 파신 분 보고 있나 모르겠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아, 내가 파는 거 말렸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아, 이거를 한번 뒤에 뚜껑이라도 까보고 팔지 이걸 왜. 안녕하십니까, 공돌이파파입니다. 오늘은 고장난 기타 이펙터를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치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기타 이펙터 같은 거를 뭐 많이 사거든요. <laughs> 예전에는 다 디아이와이도 많이 했는데 최근에는 기타 앰프 만드는 거에 되게 뭐 빠져가지고 좀 자작을 많이 했지만, 사실 제가 처음으로 자작에 발을 들여놓은 거는 기타 이펙터입니다. 이런 페달이죠. 지금 오늘 보여드릴 이 제품은 어 이게 신품가가 상당히 비쌉니다. 이게 중고로도 아마 한 이십몇만 원, 예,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 왜 이렇게 이게 유명해졌냐면은 이 벤슨 앰프라는 미국의 회사가 있습니다. 이렇게 뭐 대량 생산하는 회사는 아니고 부티크 앰프라 그러죠. 소량 생산으로 손으로 이렇게 직접 포인트 포인트 사람 손으로 다 앰프를 만들어서 제품을 파는 회사인데 굉장히 비싸요. 약간 빈티지 성향의 그런 소리를 위주로 만드는 회사인데, 벤슨에서 나온 치메라라는 앰프가 있는데 굉장히 유명해요. 거기에 프리앰프 회로를 여기다가 넣었답니다. 근데 진공관 앰프를 여기다가 진공관을 넣어가지고 넣진 않고 트랜지스터 중에서 에프이티, 제이에프이티, 제이팻이 그나마 진공관 소리와 좀 비슷하다고 하죠. 그래서 여기 제이팻 이공일이라는 그것도 굉장히 유명한 트랜지스터인데, 그 트랜지스터를 사용을 해서 빈티지한 진공관 앰프의 소리가 아주 아주 잘 난다는 그런 입소문을 타고 굉장히 지금 유명해진 어, 페달입니다. 그런데 제가 구만 오천 원에 사왔어요. 오늘 방금. 고장이 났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분께서 처음에 십몇만 원으로 올리셨다가 점점점 안 팔리니까 오늘 구만 오천 원까지 가격을 내리시길래 제가 낼름 가서 직구해 왔습니다. 최근에 나온 약간 뭐 이런 빈티지 사운드가 나는 이런 기타 페달들은 수리를 해서 쓰기는 약간 위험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트랜지스터 제이팻 이공일이라는 그 소자가 그렇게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만약에라도 그 트랜지스터가 날라갔으면은, 하, 그래서 저는 이거 살 때, 야, 정말 최악의 상황에는 안에 거 다 버리고, 요 껍데기, 하몬드 케이스 이 껍데기하고 그 노브, 그리고 이 쓰리피디티 이것도 몇만 원 하거든요. 그리고 요 뭐 포트 요거 잭, 요 정도만 써먹어도 그래 부품값 정도 나오겠다. 그래가지고 구만 오천 원에 갖고 왔는데, 일단은 제 기타 앰프 연결해서 어떤 증상이 있는지 살펴보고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새 거예요. 별로 많이 쓰지도 않은 것 같아. 판매자분께서 말씀하시기를 이걸 한번 택배 거래로 한번 팔았는데 그 받으신 분이 이 노이즈 문제가 좀 있다 그래가지고 반품을 했대요. 어떤 전기적인 문제로 얘가 문제가 생겼다기보다는 아마도 택배 배송 과정에서 충격에 의해서 뭔가가, 네, 뭐 떨어졌다든지 아마 그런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기본적인 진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 볼트, 이쪽은 앰프 연결하고 이쪽 기타. 자, 일단 바이패스 때는 문제가 없네요. 근데 키면은 비정상적인 노이즈가 있습니다. 그런데 잠깐만 잠깐만 이거 파신 분 보고 있나 모르겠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아, 내가 파는 거 말렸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아, 이거를 한번 시도라도 해보고 팔지 왜 그냥 이거 팔았을까? 한번 뒤에 뚜껑이라도 까보고 팔지. 이거 그라운드 떨어진 거예요, 안에. 뭐 정확하게 어딘지는 회로를 봐야 알겠지만 지금 그라운드가 안 좋으니까 손으로 어딜 잡으면은 지금 뭔가 조금 해결이 돼. 이게 지금 샤시하고 절연 커넥터를 다 썼네요. 그러니까 그리고 어차피 지금 이게 페인팅이 돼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그라운드 잡히진 않는데, 자, 이런 것들 특징이 뭐냐면요, 정확하게 샤시를 손으로 딱 잡는 순간 노이즈가 싹 없어질걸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이미 고쳤는데, 음, 음. 자, 지금 입으로 그라운드 잡았어요. 한번 열어보고 팔죠. 그냥 파... 아, 어쨌든 거래는 이루어졌으니 이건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까봐야 되겠죠? 이펙터를 기타 앰프 분해할 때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은 그냥 해도 되는데 기스가 잘 나요. 특히 이쪽에 할 때 벤치에다가 이렇게 테이프 하나 이렇게 발라가지고 하면은 기스가 잘 안 납니다. 저도 예전에 진짜 이펙터 진짜 많이 만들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게 그만 만들자 싶더라고요. 싸게 싸게 만들면은 참 저렴하게 만들 수 있어요. 처음에 반찬통 같은 데다가 많이 시도를 하죠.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안 쓰게 돼. 제대로 된 부품을 가지고 하려면 가격이 꽤 들어요 또. 그나마 제가 만들어 놓은 것 중에 가장 오래 쓰는 게 요거거든요. 이게 뭐 회로는 되게 간단한 클린 부스터인데 기본 부품 가격만 해도 한 몇만 원 한다고. 그 돈이면은 사게 되더라고요. 이십 년 삼월 십이일 날 제작했나 봐요.
이 거북이 등처럼 생겼다 그래가지고 거북이 등잭이라는 말도 씁니다. 세대가 이제 변했어. 그래가지고 이런 이펙터들도 예, 에스엠디 타입으로 이렇게 납땜이 돼버리네. 뭐 제작 단가는 많이 떨어지겠지만 사실 수리성이 좋진 않거든요. 좀 생각을 좀 해보죠. 무슨 문제였을까. 이 볼트 이 부분에다가 손을 댔더니 잡음이 확 없어졌잖아요. 자, 기타 인풋에 들어가는 신호의 그라운드를 손으로 잡게 돼 있잖아요. 기타 줄도 그라운드 연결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타 줄도 그라운드 연결돼 있고 얘도 여기에 연결돼 있으면은 내가 여기를 손을 대나 안 대나 아무 상관이 없어야 돼요. 노이즈가 없어야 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를 손으로 잡아야지 뭔가 그라운드가 연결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바이패스 했을 때 문제가 없었어요. 그 얘기는 무엇이냐, 이 잭에는 문제가 없다는 얘기 같아요. 바이패스를 하지 않고 거쳐갔을 때 그라운드가 잡히지가 않는다. 자, 거쳐갔을 때 신호 중에 하나가 이 그라운드로 빠지진 않는 것 같아요. 참고로 여기 돌리는 게 두 개가 있습니다. 요거는 나중에 수리 다 끝나고 이거 맞춰, 맞춰볼게요. 이거 맞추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라운드. 이 부분이 문제일 수도 있거든요. 지금 잡으면 안 나요. 지금 안 납니다. 네, 나죠. 요, 요 스프링하고 여기하고 접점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이거 움직일 때마다 이 접점이 붙었다 떨어졌다 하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 하고 보니, 자, 이 접점을 정확하게 붙이려면 여기 페인팅이 안 돼 있어야 되는데 살짝 페인트가 날렸어. 이 안쪽까지 지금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정확하게 접지를 잡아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고쳤어? 아까 이 접점에 문제가 있다 보니까 샤시 그라운드가 안 되고 이런 잭을 썼기 때문에 샤시 그라운드는 연결되어 있지가 않고 또 그러니까 무조건 얘를 통해서만 이 샤시 그라운드로 연결되어 있어야 되는데 연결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자, 이 샤시에 내 몸을 닿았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이 그라운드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자, 왜냐하면은 저의 한 손은 여기에 닿아 있고 한 손은 기타를 잡고 있으니까 기타 줄은 또 그라운드 연결되어 있잖아요. 자, 그러니까 사포질 한 번이면 고칠 수 있었던 거예요. <laughs> 정말 열어보면 아무 문제 아닌데도 버려지는 물건들이 많다. 글쎄요, 버리지 말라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고 <laughs> 많이 버리세요. <laughs> 그리고 저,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얼른 줍줍하세요. 줍줍. <laughs> 구만 오천 원에 오늘 득템을 했습니다. 뭐 이 이 페달의 소리에 대해서는 다른 유튜브 채널 검색해 보세요. 제 업주짜는 기타 실력으로 이 소리에 대해서 논하고 싶지는 않은데, 한 가지 재밌는 거는 이 드라이브와 볼륨의 질감이 <laughs> 상당히 진공관 앰프스럽습니다. 진짜 진공관 파워앰프 진공관이 확 달아오르면서 나오는 그 소리 같은 소리가 쫙 또 올라가요. 좀 신기하네요. 리니어한 볼륨 조절 어, 개념하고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상당히 재밌네요. 뭐 잠깐 쳐봤지만 인기 있는 이유가 있네요. 음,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공돌파파였습니다. 이거 오늘 저한테 판 사람 너무 배 아파하지 말아요. 어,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